여러분 안녕. 자, 여러분, 자, 명절 때 소지집사 좀 어떻게 뭐, 어, 저 고기를 좀 먹이려고 한우 구 킬로그램를 샀습니다. 한우, 자, 일 분, 일 분 한우. 자, 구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이요, 구 킬로그램. 자, 이거를 제가 해가지고 육회를 먹어볼 생각입니다. 육회를 먹어보고 한번 제가 먹고 맛이 어떤지 여러분한테 얘기해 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크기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거. 아, 이거 손질 뭐야, 지금. 자, 일품 한우, 일품 한우. 자, 일품 한우. 백 퍼센트 소고기 백 퍼센트. 자, 한우입니다, 한우. 몇, 딱, 몇, 자, 몇 프로. 자, 한우, 한우. 자, 투뿔, 투뿔. 아, 쓰. 자, 원, 자, 바로, 바로 보죠, 여러분. 자, 플러스 몇 개입니까? 두 개입니다, 두 개, 여러분. 자, 제가 먹, 먹는 보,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 자, 여러분. 자, 아까 보셨죠, 영상을. 자, 여기, 자, 육회 일 플러스 플러스 한우입니다, 여러분. 자, 자, 생고기를 한번 우리가 리얼하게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결 따라 한번 자르고 아주 예민하게. 규림아, 니 한번 들어봐. 들어서 짜, 자른 거 봐야지. 자, 들어. 이거 들어서 아빠 이거 자른 거 봐봐. 그래.
아, 처음부터 할래, 아빠.
아니야, 처음부터 했어. 빨리 해봐라. 나 아빠 다, 아빠 알아서. 자, 이거는 여러분 결대로 잘라야 됩니다. 결대로.
아니.
여러분 안녕. 자, 여러분. 자, 아까 보시다시피, 자, 육회, 육, 육, 육회, 육회로 한번 생고기를 먹을 겁니다. 자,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찢었고요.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한번 이쁘장에 한번 놔둬보겠습니다. 자, 사심이 잘 떠 보여. 이게 결 따라 뜯어야 됩니다. 결 따라 여러분. 자, 결 따라. 결 따라. 와, 죽인다 진짜. 와, 결 봤죠? 자, 여러분 잘 보이소? 여러분 잘 봐요. 여러분. 자, 자, 여러분. 딱 나, 딱 나, 딱 나, 딱 나, 딱 나봐. 자, 여러분. 자, 지방기, 지방 있는 거 봤죠, 여러분? 자, 지방. 지방 있는 거 봤죠, 여러분? 아, 근데 도저히 군, 군침이 돌아서 안 되겠다, 여러분. 자, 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뭐 있어? 뭐 있어?
와. 음? 살아있네, 진짜. 한우 투뿔입니다, 이거. 여러분. 음? 여러분. 이거, 비린내 나는, 와, 완전히 장난 아닙니다. 자, 여러분, 자, 투뿔. 자, 일단 썰어 놔가지고, 썰어서 일단은 여러분한테 한번 맛, 맛보여 드릴게요, 여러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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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좀 숙여볼까?
알아주겠구만.
그럼 규림아, 잠깐만. 자, 여러분. 자, 자, 이렇게 하게, 아, 이렇게 딱 된다. 자, 자, 봐봐. 자, 결 달아. 자, 이렇게, 이렇게 결 달아. 음. 아니, 썰어 놓고 좀 이쁘장해서 먹자, 좀. 아, 규림아. 아, 씨. 여러분, 이보들 학생, 규림이 숙제 안 옵니다. 전화하세요.
진짜 뭐하냐?
아, 아, 아,
음! 조용해.
자, 여러분, 자, 살아있지요, 여러분.
쓸데없는
저 참기름 안에 좀 가져올라, 규림이나. 근데 저 문 열면 참기름, 아, 그거 가져와.
쓸데없는 얘기하지 마.
규림아 가져와, 가져와. 이쪽에 좀 따라봐라. 자, 여러분, 자,
진짜 쓸데없는 얘기.
자, 아, 좀 더 내려야겠다, 규림아, 잠깐만. 살아있죠, 여러분. 자, 이거 어설픈 고기 아닙니다, 여러분. 저 이거 다 전문가한테 다 교육은 받지 않았지만, 어, 여러분, 잘, 결 잘 자르는 건 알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자, 참기름 따라봐라. 참기름 따라, 참기름 따르고, 아, 아빠가 알아서 할 때가 좀. 자, 여러분, 자, 좀 다 하고 나서 먹, 우리 다 찍자, 규림아, 좀.
아, 참기름 붓는 거잖아.
그래, 알았어. 자, 자, 여러분, 자, 보시죠, 이렇게.
그리고 난 먹기만 해.
이거 한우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설픈 거, 그, 뭐, 그런 거 안 삽니다, 여러분. 자, 네.
언니, 언니 뭐 반대야.
와, 자, 여러분, 자, 보이소. 국내산은, 이, 수입산, 호주산 이런 거는 여러분, 이제 지방기가 이 하얀 빨갛대요. 빨개. 근데 국내, 국내산은 여기 안에 촘촘하게 지방기가 있어, 지방기가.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 와, 이거 자르 자르수 지방기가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자, 와, 진짜. 여러분, 자, 여러분, 이거 맛보고 싶은 사람 저희 집으로 오십시오. 오시면 특별하게 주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 명절 때, 명절이 길어가지고, 아, 소지가, 소지 집사가 이제 소고기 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어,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왜 먹어?
아니, 먹지 마. 규림아, 이 유튜브 찍으면서 그, 그, 청, 그 팬들과 같이 먹어야지. 우리만 먹을 수 있나?
아, 그런 거 다 편집해야 돼. 방금 말한 거.
어, 알았지. 응.
내 말도 편집해.
아, 좀 가라.
알겠어.
먹지 말고. 아, 아, 좀.
마글마글. 아빠만 먹으면 아니잖아.
어저께 압축 공기도 사가지고. 와, 살아있네, 여러분. 고기가 끝내줍니다, 진짜. 혜민아, C 플러스 있지? 어? 어? 혜민아, C 플러스 하나만 좀 태워줘. 아빠 먹고, 그거 먹고 먹어야 되겠다. C 플러스. C 플러스 먼저 태워야 돼. 우리, 우리 기생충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이거는 한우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그래도 먹고.
자, 여러분, 드디어.
노래 부르지 마.
자, 여러분, 드디어. 자, 다 잘랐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자, 그리고 참기름.
맛있겠다.
자, 일단 안에 먹기 전에 자, 기도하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 저기 고령에서 정말 직속, 직속 바로 잡은 한우가 오늘 진짜 바로 왔습니다.
다 자를 거야.
지인, 지인의, 지인에 의해서 정말 이렇게 비싼 소고기를, 숯불을 싸게 먹었, 싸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한번 영상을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한번 했습니다. 자, 이제 씨플러스를 먹고,
야, 너 이거 먹어라.
음, 이거 먹어야 된다.
나?
먹어야지. 자, 일단 하나를 먹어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자, 참기름하고 소금 태웠어요.
손으로 먹지 마.
손맛이야, 원래 이게.
어, 이거 장갑 끼 먹, 먹으면 안 될까?
음, 그래, 장갑 끼고 먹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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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혜미야, 너도 하나 먹어라, 이거.
먹었어.
응?
아,
저 그림이도 하나 먹어봐요. 우리 그림이는 살이 안 녹게 해줄게요.
혜민이 언니는 했잖아. 아니, 소금을 많이 해, 참기름 말고.
참기름이 더 구수해. 소금 더 있잖아. 자, 여러분.
음. 혜민이는 소금 갖고 와.
자.
짜운데. 맞아.
음, 여러분. 아, 이거 말고, 저기 있는 소금. 니 밑에. 음. 그 구운 소금이거든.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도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 육회를 먹으면 뭐가 생각나죠, 여러분? 하지만 저는,
아니, 왜 자꾸 자꾸 그런 얘기 하지 마.
저는 하지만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술을 먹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꾸 그렇게 하지 마. 오빠만 줬어. 망신당.
음, 맛.
이거 고깃집 가면 얼마인지 알아? 사, 오만 원 한다 이거. 사, 오만 원이 뭐야?
냉장고에 많잖아.
투뿔, 투뿔 여러분, 이거 투뿔 아까 보셨죠 여러분?
어, 육회 맞아, 근데.
그래, 한우 아까 보여 사진 찍어놨다. 쫄깃쫄깃하지 않나?
스시, 스시 육회가 더 맛있어. 아, 근데 이것도 맛있어. <laughs> 이거 못해.
혹시 야만인이라고 생각할 사람 있겠지만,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육회는 <laughs> 야만인이 아니다. 고급 음식입니다.
어, 내가 손으로 먹고 있지.
음.
근데 나 아까 손 씻었어.
혜민아 좀 와서 먹어라. 와. 우리가 여러분, 나는 하 알았다. 아, 뭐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찬양, 찬양이 저절로 나오네요 여러분. 음, 찬양이 별로 나오, 저절로 나옵니다. 혜민아, 장난.
으아, 이거 완전 떡이다. 아니, 이거 말이야, 이거.
아, 니 좀 분위기 끄지 마라. 이 시, 보는 사람들이 어 먹방을 찍는데 니가 거기서 초를 치면 내가 가라 니 먹지 마. 이게
먹을 거야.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구수한 맛이 나는 게 한우인데 니는 옆에서.
음. 응.
근데 나는 혜민아 와서 물어.
어.
먹어.
응. 야, 꺼.
자, 물어. 왜 끄는데?
아니.
여러분, 알았다. 아, 아, 안 꺼야지, 그래.
어?
여러분. 자, 여러분. 한 번만 더 먹고. 아, 진짜 안 되겠다. 이게 계속 땡기네요.
맛있다.
음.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자.